계획대로 되었다면 이미 이제는 지구를 떠났어야 했다. 이 한심한 작자들, 윤리라는 말이 부끄럽다. 어이가 없네. 개시. 김철근 현 당대표 정, 정무실장 징계절차 개시 사유는? 증거인멸 의혹 관련 품위 유지 의무 위반 이준석 당, 당원 현당 대표는 제4차 중앙윤리위원회 7월 7일날 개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에서 소명 청취 후 심의 의결하기로 하였습니다. <laughs>